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어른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떡만큼 우리 속담에 많이 쓰이는 단어도 없을 텐데요. 전통떡을 연구하고 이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오래가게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당진 등기소 골목에 위치한 민속떡집입니다. 다섯 식구 굶지 않게 해준 고마운 떡. 28년 세월은 아들과 딸 사위까지 함께하는 가족회사로 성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오셨어요.
예, 아유, 아침 일찍 와야 떡 만드는 걸 볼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새벽같이 달려왔습니다.
네.
이거 우리 행사할 때 많이 먹던 떡인데 이 떡이 뭐예요?
아, 이 떡은 좀 뭐라고 할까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꿀이 안 들어가 있는데 꿀떡이라고 부르는 꿀떡이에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꿀떡.
네.
예. 아, 꿀이 안 들어갔는데도 엄청 달아요.
아무리 제가 기술이 좋아도 재료가 이렇게 뭐하면 좋은 맛있는 제품이 나오지 않잖아요.
네네.
거의 이제 우리가 당진산으로 제가 최선을 다해서 쓰려고 하고
다들 손맛이다 뭐다 하지만 민속 떡집의 비결은 단순합니다. 좋은 재료를 사용해야 건강한 맛이 나온다는 진심입니다.
동글동글하게 썰어요. 왜? 한 입에 먹기도 좋고 또 동전을 의미해서 복이 두른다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서 긴 거는 장수의 비.
그치. 장수.
네, 길게 긴 가래떡.
떡에 대한 열정은 학업으로 이어졌고 환갑을 맞이한 올해 학위 취득으로 명실공히 떡박사가 되었습니다. 와, 떡 종류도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 이 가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떡은 어떤 거예요?
네. 좀 나이가 있으신, 연세 있으신 이제 어른들 분들은 이런 찰떡, 이런 거는 다 뭐 밤이라든지 호박꼬지, 서리태콩 같은 경우 다 이제 저희 제품을 쓰니까, 국내산 제품을 쓰니까 어른들이 제일 좋아하시고요.
아, 예, 예,
이제 조금 애기들이나 좀 젊으신 분들은 이런 꿀떡 같은 거나 좀 약간 그래도 단맛이 있는 이런 꿀떡, 송편 이런 걸 좀 좋아하시는 편이세요.
예. 아, 요 꿀떡. 아.
<laughs>
떡의 어원은 덕, 바로 나눔입니다. 지인의 부탁으로 시작한 기부는 20년 세월을 넘겼고 이 나눔은 계속될 것이라고 합니다.
뭐 서울에 있다가도 명절이나 이런 때 바쁘니까 와서 도와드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뭐랄까 그냥 이게 내가 받아들여야 되는 업처럼 자연스럽게 흡수가 된 듯한 느낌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큰딸 최은실 씨, 바쁠 때 거들던 일은 가업을 잇는 직업이 되었고 그녀의 호기심은 어머니와 함께 떡 연구원이 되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제 아래 매장에서 판매되는 떡뿐만 아니라 이 레시피 같은 거를 개발해서 새로운 뭐 좋은 제품이 나오면 시판에 손님들한테 판매하는 이런 연구 같은 것도 하고 있고요. 떡을 통해서 뭐 떡 만들기 체험을 해가지고 케이크를 만든다거나 하는 이런 활동을 좀 같이 해보고 싶어서 연구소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앞으로도 더 열심히 더 배울 거고 우리 아이들도 이쪽 떡 쪽에 공부를 더 많이 해가지고 정말 뭐 당진에서도 제일 가는 떡집, 또 대한민국에 제일 가는 그런 떡집으로 성장시켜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민속떡집의 떡은 진심입니다. 온 가족의 정직한 삶이 녹아 있으니까요. 꿈을 꾸기에 늦은 나이란 없다는 것을 알려준 부모님. 자식들이 받은 큰 유산은 떡이 아니라 부지런함과 쌀처럼 새하얀 진심이 아닐까요? 오래도록 그 자리 변함없이 지켜주시길 응원합니다.